안녕하세요. 토끼와 내일 경주를 하기로 한 거북이입니다. 저 혼자가 아니고 저희 세 마리와 토끼 세 마리가 3대3으로 이어달리기를 할 예정이었는데요. 방금 전화가 왔습니다. 토끼들이 달나라에서 떡방아를 찧어야 하기 때문에 내일 경주를 못한다는 연락이었는데요. 저희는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 저희들은 토끼와 경주를 해서 이겨야 꼭 용왕님께 토끼의 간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. 그런데 토끼가 저희들과의 달리기 경주 약속을 어기고 그만 오늘 새벽 달나라로 가서 방아를 찧는다는 겁니다. 지금 떡을 만드는 게 그렇게 중요할까요? 저희 거북이들과 달리기 경주를 하기로 한 약속은 이렇게 헌신짝처럼 버려도 되는 걸까요? 토끼들은 정말 책임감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저희 거북이들은 토끼와 특별히 감정이 있어서 토끼의 간을 원하는 건 아닙니다. 저희들을 먹여 살리고 굽어 살피는 용왕님의 몸이 안 좋은데요. 용왕님께서는 토끼의 간을 먹어야만 자신의 병이 낫는다고 믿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할 수 없이 토끼와 꼭 경주를 해야 할 상황인데요. 어떻게 해서 토끼들은 달나라로 갔을까요? 지금 달나라로 여행하는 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. 개인들이 자신의 돈을 들여 우주여행을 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인데요. 토끼들은 어느새 그렇게 돈을 많이 모았을까요? 갑자기 토끼가 부러워집니다.